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으셔서 정말 하나님을 좀 더 제대로 깊이 있게 알기를, 우리 주님의 그 영광이 왜 그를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부르시는지 그 의미를, 그 능력을 깨닫고 알기를 원한다. 주님이 약속하신, 그리고 바울이 구하고 있는 성령을, 그 지혜와 계시의 영이 뭐겠습니까? 그것은 보혜사라고도 하고 진리의 성령이라고도 하고 진리의 영이라고도 하고 약속하신 성령이라고도 하고 아버지의 영이라고도 하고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하는, 바로 우리가 믿을 때 주신 그 성령의 은혜와 능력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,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뭘 주신다고? 성령을 주신다. 성령이 없이는 버틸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고 견딜 수도 없습니다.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해결할 수도 없고 넘어설 수도 없고 붙어볼 마음도 가질 수 없다는 겁니다. 성령을 주셔야, 하나님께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셔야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말씀하신 겁니다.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. 내 팔로 안았음에도 고치는 줄을 알지 못했다. 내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놓지 않을 것이다. 내 마음에 긍휼이 불붙듯 일어나서 절대 너희를 그냥 놓칠 수가 없다. 정말 사람이 아닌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? 하나님이시라서, 우리 주님의 아버지시라서 다시 찾아오셔서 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. 함께하리라.